뚜리뚜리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공피디입니다. 제가 평소에 야식을 엄청나게 좋아하거든요. 그냥 새벽에 이제 편집을 할 때 뭔가 출출하잖아요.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먹고 편집하기에는 힘도 없고 재미도 없고, 그래서 제가 야식을 엄청나게 먹는데 이제 야식을 시켜서 먹다 보면 남잖아요. 왜냐? 새벽이니까 다 못 먹어요. 어떻게 사람이 그걸 다 처먹습니까?
뭐라는 거야?
돼지 아니면 못 먹어요. 그거를 남겨놨다가 아침에 먹으려고 남겨놓고 지금 거실 식탁에 놔두면 이 둘이 PD 공대생 이 두 놈이 맨날 다 뺏어 먹어서 먹을 게 없어요. 왜 내가 시켜놓은 걸 지들이 처먹냐. 그래서 제가 배달의 민족을 이렇게 보던 와중에 뱀파이어 치킨이라고 세상에서 제일 매운 치킨이 있다고 해서 시켜봤는데 1단계는 좀 덜 매운 거, 3단계는 나게 매운 치킨이 있는데 일단 비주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빨개요. 이게 치킨입니까? 이거 그냥 먹고 뒤지라는 거 아닙니까? 1단계에서 똑같아요. 매워 보여요. 얼마나 매운지 봐야 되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닭다리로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 씨. 아? 일어났다. 편집하려고.
3시쯤에 촬영합시다.
오케이 오케이.
준혁이도 한 3시에 왔어. 치약 어딨어?
우리 그때 그 실험할 때 썼던 종이컵 아직 그대로 있다.
새거 없나?
새거 없다. 사야 된다.
우리 다 썼는데 이거.
그래, 그럼 오늘 하지 마라 양치.
무슨 양치하지 말라.
하루 좀 걔한테 안 해도 된다. 저렇게 씻고 있으니까 승주가 나와서 아마 100% 일단 주방을 볼 거란 말이야.
몇 시에 났노?
나? 좀 일찍 일었다. 왜 이렇게 안 처먹어? 평소대로 해라.
게임하나?
아니, 우리 어제 찍은 거 편집한 거 보려고. 오늘 안 해도 되지 꼭. 내일까지 하면 된 거다.
아 근데 오늘 저녁까지 좀 해야 된다.
촬영 끝나고 하지 뭐.
왜 이렇게 끈끈거리노? 이 새끼. 맨날 내가 야식 시켜먹고 처먹고 이 새끼야.
촬영하고 있는 거야?
내가 밤에 야식 시켜놔서 아침에 먹으려고 놔두면 네가 맨날 다 처먹어가지고.
야, 근데 별로 안 매운데 맛있는데 이거.
아니 왜 처먹어요 제 거를?
아니 밤에 먹다 남겼으면 내 거지.
아니 남긴 게 아니라 내가 아침에 먹으려고 놔둔 거잖아요.
그럼 네 방에 놔두던가.
아니 약간 좀 망한 거 같은데요 이거? 이 새끼 못 처먹게 하려고 이거 매운 거 시켜놨는데.
야, 이 정도면 먹을만하다.
아니 속살만 먹고 있네 이 새끼. 아니 내 거 이제 먹지 마세요.
아 그럼 다 먹고 자든가. 내 안 보이는데 놔두던가.
이제 점점 맵다 점점 맵다. 그냥 정수기 꺼놔라 이거.
야, 할 거면 내 말고 딴 사람 해야지.
아, 매우면 먹질 마라. 왜 이렇게 꿋꿋이 먹는데?
너무 맛있.
아니, 매우면 안 먹으면 그만이지 계속 아 너무 맵다 아 그래서 먹을 거 다 처먹.
아, 좀 둘이 피디 올 거거든. 둘이 오면 또 하는 거예요?
이거 그대로 냅두고 그냥 바로 처먹을. 내가 봤을 때 니만 먹는 게 아니야. 아 그만 먹으세요. 이리 오세요.
맛있다.
아이 그만 먹. 일단 두 번째 타겟 두리피디한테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명히 두리피디는 힘들어할 거야. 맞아. 걔가 이상하게 잘 먹는 거야. 걔는 뭘 줘도 잘 먹잖아. 그 똥막하려도 잘. 뭔가 이거.
둘이 왔는가? 밥 먹나? 밥 안 먹었다고? 운동하고 왔다. 뭐야? 정수기에 물 안 나와. 필터 안 갈아갖고. 이거 먹어도 돼? 될걸? 그거 현이 어제 먹다 남은 걸걸? 좀 약간 매워 보이더라. 근데 헬스 한다면서 무슨 치킨을 뜯어요. 그냥 양념. 물.
야!
나 부순다.
템포! 얘도 맨날 내 거 처먹지?
와.
물 먹어봐, 물 먹어봐, 물 먹어봐. 안 나와! 아, 먹어도 돼요, 이거 먹어도 돼요. 다 먹어요, 다 먹어도 돼요.
아.
제 거 먹을 거예요, 안 먹을 거예요?
이거 안 먹어.
아니, 이 새끼들은 맵다면서 계속 처먹노.
뭔데 이거? 뱀파이어 치킨? 좀 있으면 하나하고 주필도 오거든?
또 하자고?
누구야?
나,
누구야? 넌 누구야?
이주,
주피디 지각!
너!
주피디 5분 지각.
3시에 촬영한다며.
몰라, 지금 3시 5분이잖아.
아무것도 준비 안 했으면서 무슨 촬영을. 저 배고파서 손 떨리고 머리 핑 돌거든요? 근데 이거 치킨 뭐냐?
어? 저 현이가 어제 저녁 시켜 먹어.
이거 먹어도 돼?
현이한테 물어봐.
하나, 치킨 저거 먹어도 돼?
어? 맘대로 해라.
먹어도 된대.
<laughs>
아, 너 먹을래?
아니, 나 괜찮아.
맛있다.
<laughs>
이거 뭐야? 어머. 매워? 아, 매워. 아, 매워. 아, 물 안 나온다.
야, 이거 뭐야? 안 나온다고!
더 물어. 그리고 다 먹어도 된다.
나 먹어.
아, 나 안 먹는다.
너 내가 이거 먹어.
나 안 먹는다.
안 했어. 현이가 했어.
야, 얘가, 야, 니가 했잖아.
얘가 했어.
왜 나한테 갑자기 니가 나한테.
얘가 했어. 야, 니가 나한테 못하고 맞다 맞다. 하나 왔니?
아유 아유.
하나 왔어요. 치킨 먹을래?
아니?
치킨 남은 거 있어 저기.
안 먹어.
안 먹어? 왜 안 먹어?
나 다이어트 하잖아.
왜 안 먹어? 한번 먹어봐.
안 먹어.
안 먹어? 20분 뒤에 촬영할게요.
나 은행 좀 갔다 올게 그럼.
은행을 왜 가?
나 잠시 카드 바꾸러.
너 여자친구 은행원이냐?
아, 개소리네.
내 생각에 지금 하루에 한 번씩 은행 가는 거 보면 은행에서 은행원 꼬시고 있다.
너야?
나 아니야.
방구 진짜 누가 꼈어?
나 아니야. <laughs> 진짜 아니야.
김치 냄새 나는데?
그러니까.
본인이.
나 아니거든.
김치 냄새.
근데 방구 냄새 이거보다 더 심해.
아, 안 가, 안 가, 안 가. 아, 안 간다, 안 간다.
하나 먹었지? 하나 치킨 먹었지?
야! 왜 그래? 뭐야, 뭐 안 나와?
어? 그거 치킨 먹은 사람이 누르면 안 나와.
아 뭐야? 뭐야, 먹었어?
치킨 먹었지?
뭐야?
안 먹는다며요.
헷갈린 거였어? 아, 뭐예요? 야, 그거 먹으면 진짜.
다 들켰어. 몰래 먹으려고 다 들켰어.
아, 부끄럽지? 안 먹는다 해놓고 몰래 먹다 들켜서.
저라는데? 갑자기 저라는데.
아, 매워.
뱀파이어 치킨.
뱀파이어요. 아.